안녕하세요. 저는 모태신앙 청년입니다. 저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최근 고향으로 돌아와 고향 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. 중고등부 시절 마냥 좋았던 교회였지만 다시 돌아온 고향교회는 여러 가지로 제 마음을 힘들게 하였습니다. 평일에도 교회 사역을 자주 돕다 보니 보지 말아야 할 것도 보게 되고 듣지 않아도 될 이야기들을 듣게 되었습니다. 나름 직분이 있으신 권사님, 집사님들이 제가 앞에 있는데도 다른 분 흉을 보시기도 하고 공예배 찬양팀도 자신들의 판단하에 사람을 세우기도 하였습니다. 또한 교인은 이백여 명 정도 되는데 교육부서에 부교육자들도 전혀 없고 담임 목사님 또한 그 부분에 대하여 큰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시는 것 같았습니다. 이렇게 아무런 체계가 없는 교회의 모습을 바라보며 괜히 고향으로 돌아온 걸까? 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저의 교만과 잘못된 판단은 아닐까 하는 마음에 고민하며 잠잠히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. 그러던 중 새벽 예배에 가서 결정적으로 제 마음에 상처를 받는 일이 생겼습니다. 평소에는 예배에 갈 때 한 번도 모자를 써본 적이 없는데 아무래도 새벽 예배이다 보니 머리를 감고 갈 여유가 있지 않아서 제 입장에서는 조금이나마 단정한 모습으로 예배에 가기 위해 모자를 쓰고 갔습니다. 근데 예배 시작 전 조용히 묵상 기도하는 시간에 제 뒷자리에 앉으신 권사님께서 앞에 앉은 저에게 들릴 정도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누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오면서 모자를 쓰나? 누구 집 딸이야? 저희 어머니 성함을 거론하시며 땡땡 집사 딸 아니야? 모자를 벗어야지. 저게 무슨 태도야? 라고 본인의 옆에 앉아 계신 집사님께 몇 번이나 이런 말을 반복해서 하셨습니다. 저는 왠지 모를 수치심에 차마 뒤를 돌아볼 용기도 없었고 예배 전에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어 예배 시간 내내 가시방석이었습니다. 중고등부 때 워낙 좋은 기억이 많아 고향 교회를 돕기 위한 좋은 마음으로 돌아왔는데 몇몇 분들의 어른스럽지 못한 모습들이 제 마음을 힘들게 하고 예배에 나아가는 발걸음마저 망설이게 하네요.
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?